그럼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힌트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현대자동차의 채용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잠깐 정지하고 들어가 보세요. 무엇이 달라졌는지. 현재 올라와 있는 거 보면 경영 지원에 해외 채용 및 지원, 평가 보상 기획 및 운영, 보안 점검 기획 및 운영, 교육 기획 및 운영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기존에 이 직무는 어떻게 나왔던 직무냐면 대규모 공채에서는 경영 지원의 인사 이렇게 나왔던 공고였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인사 뭐 하는 곳이지? 여긴 어떤 역량이 필요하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채용 공고가 해외 채용 기획 및 지원 하나의 공고가 올라오고 거기에 상세하게 이 일은 어떤 일을 하는 것인가 수행 직무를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원 자격이 필요한가, 그 밑에 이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우대하는 사항은 무엇이냐, 어떤 스킬을 가진 사람이 필요하냐, 상세하게 직무를 소개하고 그리고 필요한 역량, 필요한 사람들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인사 끝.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예전에 막연했던 나의 대응, 그래서 스펙에 의지하고 자격증, 학점에 의지하던 나의 준비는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잖아요. 자, 그렇다면 뭘 써야 되는지 아시겠죠? 내가 무엇을 어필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바뀐 채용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다? 첫 번째, 직무. 두 번째, 직무. 세 번째, 직무. 직무입니다. 직무에 맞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 기준은 무엇이냐? 채용 공고예요. 각 직무에 따라 나와 있는 상세하게 나와 있는 채용 공고를 보시고 거기에 맞는 사람이 바로 나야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현대자동차 채용의 변화. 준비하는 취준생의 입장에서는 크게 달라지는 건 없다. 조금만 더 부지런해지자. 수시로 올라오는 나에 맞는 채용 공고를 잡아서 먼저 지원하고 그리고 맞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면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합격할 수 있습니다.